배선생입니다. 오늘은 비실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게스트를 모셨는데 권영희 선생님 되십니다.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비실기 어, 서류하고 면접을 맡고 있는 권영희 선생입니다.
네, 이쪽, 이쪽 계열에서는 굉장한 이제 포식자 되시고요. 엄청나게 어, 유명하시고 합격률 또한 굉장히 좋으신 분이라서 어, 요 비실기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비실기가 뭐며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좀 어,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도움이 많이 되게끔 어, 진행해 볼 건데, 이제 첫 번째로 어, 일단은 비실기, 그러니까 실기를 안 보고 미대에 간다는 것 자체가 좀 약간 모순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예, 그거를 이제 처음 보는 학생들, 그러니까 뭐 고일이나 고이나 어떤 실기에 대해서 뭐, 그러니까 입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면서 이런 유형들을 딱 봤을 때는 좀 이게 뭐지 할 거 아니에요.
무슨 쪽이죠? 음, 음,
그래서 비실기가 뭐냐에 대해서 좀 약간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정말 실기를 안 하고 가는 건 아니고요.
네,
어, 그러니까 고등학교 생활 동안 어, 평소에 어, 그런 미술에 대한 활동, 네, 그런 것들을 잘한 학생들을 어, 이렇게 서류로 뽑겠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학종 전형이고요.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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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네,
어, 거기에 아무래도 미술 활동을 하다 보면 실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어떤 실기 시험을 안 본다라는 말이지 정말 실기를 안 한다는 말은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실기 시험을 안 본다. 그래서 뭐 실기 시험을 대처 대체해서 어떤 뭐, 뭐 미활보라거나, 예, 어떤, 예, 예,
그렇죠. 미활보라든지. 그리고 사실은 이것은 또 마지막에 또 홍대 같은 경우에는 또 실기 시험과 비슷한 또 이렇게 테스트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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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략한 실기가 들어가죠.
면접에서. 그래서 네, 엄격하게 말하자면 백 퍼센트 비실기는 아닌 거죠.
예. 음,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 어떤 학생들이 이런 유형을 이제 봤을 때 어, 필요한지, 그래서 어떤 학생들이 타겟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전과 달리 다양한 학교들이 생겼어요.
네, 네.
미술 중점 학교, 미술 거점 학교, 그다음에 미술부 활동을 좀 더 더 활발하게 하는 활동들이 생겼거든요.
좀 학교? 네.
물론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그러니까 이제 예, 예, 쉽게 말해서 인문계 안에서 예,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인문계 고등학교에서 그럼 그런 활동을 한 것들을 잘 쓸 수 있는 어, 환경이 조성이 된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활동들을 가지고 어, 대학을, 대학의 문을 두드릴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그거를 사람, 그런 사람들이 그냥 비실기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네, 비실기가 아닌 어, 서류를 준비해서 간다고 하는 것만 다른 거지, 사실은 어, 비실기가 아니라 좀 더 미술활동을 고등학교 때 많이 한 친구들이 지원을 한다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네, 음, 비실기가 아닌, 예, 네, 어, 보실 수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뭐 꼭 예고뿐만 아니라, 그렇죠. 예, 일반대, 일반 인문계에서도, 예, 다양하게
네네네. 네네. 여러 다양한 학교들이 생긴 거고 그 친구들에게도 기회가, 네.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어, 내신보다 보다 이 내신이 좋은 학교들이 있고 내신이 좋은 학생들이 있어요.
네. 네.
네, 순, 아무래도 학교 생활을 잘 하게 되면 현재로서는 어, 내신 성적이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네. 네.
네, 그쵸? 어, 그리고 수능 성적이 조금 더 더, 음, 이렇게 낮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수능은 어, 사교육에 맡겨진 경우가 많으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학교 생활을 좀 더 더 열심히 성실히 한 친구들, 그리고 내신 공부가 좀 더 더 쉬운, 쉬운 친구들.
유리할 수 있는 친구들.
네, 그리고 플러스 그리고 그 거기에다가 미술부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자기의 어떤 상황, 그런 어떤 성적 이런 것들.
네. 그러니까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네. 네, 그래서 어, 홍대는 음, 홍대나 이대 같은 경우에는 미술활동 보고서를 어, 보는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미술 과목이 어, 점수의 그 내신 성적을 어, 이루는, 그러니까는 구성 요소에 들어가요.
네. 네. 네.
보통 다른 학교는 언사회, 뭐 국영수 이거 이 과목만 가지고 내신을 하지만 어, 홍대는 미술이라는 과목이 들어가서 이 등급으로 책정이 된다는 거.
음. 네. 하지만, 네. 미술 과목이, 네.
이 <laughs> 네.
예, 이 등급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정, 전반적으로, 네, 전반적으로 어, 성적이 오를 수 있는, 네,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거를 모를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참고를 해서, 예, 내가 해당이 된다.
네. 네.
그리고 실기를 해서 가는 것보다 이렇게 준비해서 가는 게 유리할 수 있겠다 하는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정시를 포기하고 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수시를 준비하는 어, 어떤 다양한 방법 중에 여섯 개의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걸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본인 환경부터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환경을 잘 상담을 통해서 잘 체크하기 바랍니다.
네, 네,
배 선생님하고 잘 <laughs> 상담을 해보셔도 되고요.
네,
네, 충분히 기회를 여러 친구들이 나눠 가졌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제 경험상으로 보자면 이게 한 이제 십 년 정도 됐거든요.
네.
네, 십 년, 네, 꽤 오래됐어요.
꽤 오래됐네요. 네, 네,
아, 그리고 이 전형으로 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은 일단, 어, 그냥 만약 지역적으로 본다면, 어, 지방 학생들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아, 그런가요?
네, 지방 학생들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 그건 어떤 원인이 있을까요?
내신 성적이 일단 좋은 학생에게 유리하기 때문이고요.
아, 그렇죠. 이건 뭐 어떻게 뭐 지역적인 뭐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수치화된 자료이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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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치화된. 네, 그리고, 어, 좀 더 더 좋다는 하는 것뿐이지.
예,
네, 어쨌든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수능이, 어, 그러니까 비교적 뭔가 결국엔 하나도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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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최, 수능 최저로만 들어가지.
아.
그러니까 맨 처음부터 개입되는 문제가 아니어서, 어, 보다, 어, 내신은 좋은데 수능이 안 나오는 친구들이 좀 더 환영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 이제, 네네네.
그리고 또 세 가지 <laughs> 마지막으로는 이제 누구나 알다시피, 아, 예고 학생들이 가는 거 아니야?
네네. 네.
라고 할 수, 네네.
아, 그쵸. 약간 그런 인식이 있죠.
근데 제가 배 선생님 이 시간에 나온 이유는 예고 학생들이 가는 전형에 왜 뭐 굳이 우리가 뭘 해야 돼?
예, 예. 네.
라고 할 수 있는 인문계 학생들이, 어, 비실기로 서류 전형으로 대학 가는 법을 조금이라도 도움드리기 위해서 나온 겁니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뭔가 좀 더 도움을 이제 주시고자, 네, 나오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한 플랫폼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 음, 네네네.
요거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한번 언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비실기 백 퍼센트가 있어요.
네.
근데 일단 저, 제가 생각하는 건 빨간색이 수시고요. 파란색이 정시예요.
네.
그래서, 어, 수시하고 정시를 좀 더 더 이렇게 연결해서 진행을 이렇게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 계획을 제가 짜봤고요.
네네.
비실기 유형의 특징은 일단은 다단계예요.
다단계. 뭔가 이제 단어가, 예, 그런 느낌이 드는데, 예, 그런 게 아니고, 네.
다단계. 어, 불법적인 다단계가 아니고 일 차, 이 차, 삼 차의 다단계가 있는데 필요한 게 좀 많습니다.
네. 네.
예, 그래도 고등학교 내내 필요한 게 좀 많아요.
아,
그래서 자기소개서, 미술활동 보고서, 그다음에 네, 미활, 그다음에 추천서, 그다음에 수능 최저.
네. 줄여서 이제 미활보. 네. 네. 아, 최저.
네, 수능 최저는 수능 뭐 봐서 이렇게 마지막에 나오는 거고, 이 수능 최저가 지금 그래서 여기 제가 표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네.
이렇게 어, 뭐 자기소개서, 미술활동 보고서는 안 들어가고 여기 추천서만 들어가고, 아마 서울대도 이미 이 추천서가 각 학교는 지금 제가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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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는 다시, 어,
네. 들어갈 수 있을지도 안 들어갈 수도, 네, 모른다.
네네, 그, 예, 그 나중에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원서를 쓰실 때, 예, 참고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찾아, 네, 확인하시고, 네, 지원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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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이거 표를 한번 딱 보시면 딱 띄워드릴 겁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보고 이제 자신의 뭐 해당된다.
<laughs>
네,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가지의 서류 전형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라는 것들이 있고요.
네. 네네.
그다음에 미술활동 보고서라는 게 있습니다.
네네.
미술활동 보고서를 쓰는 학교는 딱 두 학교예요.
네.
홍대와 홍대 서울과 <laughs> 홍대 세종, 그 다음에 이대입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보통은 이대는 너무 좀 적은 인원수라서 지금 현재 사십 명이고요.
네네. 네.
예, 비실기로 수시에서만 사십 명을 뽑습니다.
음, 다 실기로.
나머지는 이제 네, 실기로 뽑고, 그리고 또, 아, 이대 디자인 학부만 그렇게 비실기로, 비실기로 뽑고요.
네. 네네.
조형예술대학의 나머지 조소나 서양화나 네, 동양화는 다 실기를 봐서 뽑습니다.
전부 다. 네.
그래서 자기소개서는 어, 이렇게 많은 문장을 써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고, 네. 네.
미술활동 보고서는 네, 제가 양식을 두 개를 해봤어요.
네.
아무래도 많죠.
네.
문장을 굉장히 많이 쓰는 거고요.
네.
그 이 문장은 대체로 정해져 있어요.
네.
교육부가 아예 정해놨, 어, 지원 동기와 진로 계획을 중심으로 뭐 땡땡 대학교가 지원자를 선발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기술해 주세요 라고 하면 음, 천자 정도로 씁니다.
음. 그렇구나. 제가 여기에 띄워드릴 테니까 일시정지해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미활보부터 띵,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띵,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읽었고, 네, 네,
그리고 어, 미술활동 보고서라는 건 정말 보고서 형식을 갖췄기 때문에 어떤 표 안에다가 이렇게 쓰게 돼 있는데 보통 교과 다섯 개, 비교과 활동 열 개, 열다섯 개를 쓰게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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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각 문, 요 안에 들어가는 글자 수가 사백, 오백, 네, 그리고 뭐 비교과는 좀 더 작습니다.
에서 오백 사이에, 네, 음,
한 삼백 요 정도를 넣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런 형식으로 넣습니다. 교과 소개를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자기가 어떻게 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음,
그래서 요 사실 솔직히 말씀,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나요? 네, 솔직히 말씀드린다면 요 내용을 쓰기 위해서 많은 선생님들의 도움을 네, 적극적으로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쵸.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이제 뭐 예술 활동을 해봤자 뭐 얼마나 많이 해보겠습니까? 그죠? 이제 학교도 다녀야 되고 뭐 이제 뭐 끽해야 뭐 방학 때를 이용한다거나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이제 전문적으로 할 수가 없는 것이고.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내용으로 오백 자를 채워야 되느냐도 네, 제가 나중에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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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좀 더 저희는 이제 파트를 좀 나눠서 디테일하게 또 정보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계속해서 이제 파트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정말 비실기냐?
네네. 네.
아니다 라고 하는 증거를 제가 갖고 왔어요.
아, 그렇죠. 이건 이제 요번에 나왔던 문제죠.
네. 네. 네네.
네네.
작년도에 이제 지금 홍대, 서울 문제, 서울에서 면접 마지막 삼 차에 났던 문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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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이렇게 아래 제시된 몬드리안의 그림을 예, 드레스로 만들었죠.
네. 네.
예, 요런 그림과 그 다음에 다시 네, 앤디 워홀의 이제 캠벨 스프, 그 다음에 <laughs> 쿠사마 야요이, 예, 예, 아, 이 할머니가 보는데 자꾸 땡땡이로만 보인다고 <laughs> 해서 모든 것을 다 땡땡이로만.
네. 앤디 월. 네. 네. 이 아주머니 성함이 헷갈리는데 뭐였죠? 아, 야요이 맞다. 예, 조금 네네. 네. 땡땡이로.
네, 그래서 요 지금 나와 있는 건 구찌 매장인 것 같아요.
예.
구찌하고 콜라보레이션 했을 때 그 매장 디스플레이를 네, 전경을 했죠.
음. 네네. 네.
그래서 요 세 가지 작품을 보고 설명을 합니다.
음.
근데 이 문제를 주거든요.
네.
에이포 용지에.
네네.
그리고 볼펜을 하나 줘요. 음.
어,
그리고 나서 이십사 분을 줍니다.
이십사 분, 이십오 분도 아니고 왜 하필, 아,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십사 분. 음. 아, 아, 그 전체 시간을 아, 어, 학생 지원한 학생별로 이렇게 나누었을 때 나오는 시간이에요.
그 이십사라는. 네. 네. 음, 음, 그렇구나.
음. <laughs> 그래서 이십사 분, 네.
의미가 있네요.
그래서 이십사 분인데 문제가 하나는 요거는 설, 요거는 설명을 하는 문제라서 간략하게, 그러니까 요거를 하는데 요게 브릴로 박스라는 앤디 워홀의 작품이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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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를 보고서 자기 상상력을 발휘하여 자유롭게 그려보고 설명해 보세요라고 해서 그려보고가 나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기본 데생력이 있어야 뭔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려보고. 네네. 이십, 이, 만약 요거 생각하는 시간이 한 오 분이라면 나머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그릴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겠죠.
네. 네. 음,
여기 위에다가 뭔가 채색 도구도 필요한 것도 없고 그냥 볼펜 하나로 자유롭게 진짜 그려서 네, 합니다.
네. 네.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시간, 다섯 시간 기초 디자인하고 이런 것보다 정말 그 짧은 시간에 확실한 이미지 전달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평소 그리고 자기가 그, 그리고 어, 여기서 간과할 수 없는 건 면접을 볼 때는 어, 면접 보시는 교수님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어, 알다시, 아시다시피 어, 홍대는 과별 진, 지원을 하잖아요.
네.
각 그 수시에서는 각각 전공 선생님들이 이렇게 네, 들어와서 어, 보, 보시는데 어, 한 명씩 들어가요.
네. 들어와서. 네. 네, 네.
음, 여러 명.
음, 거의 일 대 일로, 어, 삼 대 일로.
<laughs> 네, 아니요, 삼 대 일이죠. 네, 교수님이 한 세 분 정도 계시고 학생이 한 명이 들어가서 이거를 설명을 하고 나오는 거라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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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이제 압박 면접이 될 수 있겠네요.
어, 네, 그쵸.
네.
이십삼 분을 주는데 면접을 보는 시간은 오 분에서 칠 분입니다.
네.
자기가 전공할 그것에 대한 어떤 짧은 시간 내에 예, 이렇게 전달도 확실해야 되고 그림으로도 전달을 해야 돼요.
네. 네. 전달을 확실하게. 네. 그러니까 이게 비실기라고 하면 뭔가 처음 듣는 생각은 어, 미대를 비실기, 예, 쉽, 쉽다라는 느낌부터 받아들여지는데 따지고 보면은 준비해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예, 그걸 또 준비를 해서 통과를 해도 다단계이기 때문에 또 어느 단계에서 떨어질지도 모르고, 예,
쉽다. 어, 어. 음. 그쵸. 길게 준비해야 되는 거죠. 네, 만약 이거를 실기랑 같이 하는 친구들, 실기랑 같이 준비를 하잖아요.
그렇죠. 예, 정말 시간이, 예,
네, 그래서 어, 시, 그러니까 결국엔 어, 사실은 이 지금 배 선생님의 지금 이 <laughs> 방송은 어, 이 학년들이나 일 학년들이 들었으면 더 네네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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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시간적으로 여유가 더 생기기 때문에, 예, 음,
예, 그, 그러니까 굉장히 어, 먼저 준비를 한 사람이 그렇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든지 그냥 열심히 해보면, 예, 그러니까, 예,
네, 근데 이제 시간 배분을 정말 잘해야 다고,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입시생인데도 막 두 가지 유형, 막 그냥 대학별로 디- 어, 여러 가지 유형이 아니라, 네, 요 유형도 한번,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요렇게 제가 설명을 들어보니까 제가 이제 학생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벌써부터 하고 싶지가 않아지거든요.
네, 맞아요.
너무 힘들 것만 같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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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래서 정확한 어떤 여행을 가는데 가이드가 정말 어떠냐에 따라서 이렇게 쉽게 갈 수도 있고 어렵게 갈 수도 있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너무 부정적이란 말이죠. 지금까지의 설명으로 들어서는. 근데 그래도 좀 희망적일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학생한테는 이 유형이 훨씬 유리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학생들은 누가 있을지 어떤 희망적인 메시지 한번 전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네, 네. 음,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네.
어, 평소에는 그림을 잘 그리는데 어떤 시, 네 시간 동안 그리라 그러면 막 떨리고 <laughs> 심장이 떨리고 네, 네, 시간에, 네, 네, 뭐 그런 입시에 이렇게 부적응을 하는 사람들.
네. 네. 음, 죽어도 그 실기는 할 수 없는, 네. 네.
좀 더 입시 유형이 좀 더 다른 게 있을까?
네.
아, 이런 것도 있어.
네.
내가 그림을 그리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음, 그쵸. 노려볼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어, 수능보다는 아무래도 이 내신이 좀 더 더 관리하기가 쉬운 학생들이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런 학생들한테도 유리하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자기가 뭐, 음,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더 어느 한쪽으로 준비하는 것보다 어, 이쪽으로 같이 준비하면 훨씬 더 더 어쩌, 어쩌면 세 번이나 네 번의 기회밖에 없는 것을 어, 여섯 번의 기회까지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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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합격의 그물을 만약 짠다면 좀 더 촘촘히 짜서 안정적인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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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기가 만드는 걸 수도 있으니까요. 네. 그렇죠. 학생들은 또 막 그렇게 하면은 막 시험도 어떻게 해 이런데 솔직히 말하면 시간이 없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막상 또 이렇게 이거 준비하고 저거 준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오히려 더 에너지를 또 발산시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 네, 어, 네. 어떤 학생들이 오히려 이 기간에 자신이 앞으로 해야 될 전공에 대한 것을 확실하게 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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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또 이 비실기 관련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네.
네.
이건 또 하나가 정말 중요한 건 이거는 이제 <laughs> 낚는 건데요.
네. 네.
어, 다른 실기가 한 사십 대에서 육십 대 일의 아주 높은 경쟁률이잖아요. 실기로 하는 거 수시 때는.
네네네. 네네.
이게 다단계잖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결국엔 최종적으로는 한 육 배수, 그러니까 삼 배수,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는 거니까 결국엔 경쟁률이 굉장히 육 대 일에서 네, 삼 대 일 미만으로 적어지는 겁니다.
네. 그쵸? 네. 네. 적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경쟁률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내가 정말 조건만 되면 뭐 고민할 필요 없이 준비해야죠.
네.
그런 게 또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예, 예,
근데 막상, 어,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뭐 해보면서 이런, 이걸 먼저 학생부를 먼저 이렇게 해보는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네, 네. 음, 너무 그냥 좀 이렇게 편협하고 뭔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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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아, 다들 그림을 그려서 가나 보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을 나중에 알고 너무 늦게 알고 준비를 할 수조차 없었던 친구들도 많았고요.
예, 예, 음,
정말 안타까운 친구들이 많았어요.
음, 그쵸. 그러니까 분명히 좋은 기회였는데 알지 못하고 되게 예, 네, 네, 네,
네. 그렇게, 어, 네. 나중에 제가 성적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나오는데 보통은 아, 삼, 뭐, 일 등, 일, 이 등급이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네,
보통은 삼 등급 그리고 사 등급 초반까지도 충분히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뭐 상담을 통해서도 이게 뭐 발견할 수도 있지만 본인이 또 직접 막 알아보는 그 힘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이거를 뭐 아무리 우리가 뭐 설명을 하고 해도 본인이 너무 간과하고 있다거나 이래버리면 놓칠 수 있죠.
입시는 결국엔 그쵸, 이렇게 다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대학 입시는 결국 자기가 혼자 진로를 찾아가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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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희는 옆에서 도와주는 거지 너무, 예, 예.
네, 근데 가이드를 조금 더 더 여러 가이드가 있는데 저는 이쪽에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아주 훌륭한 가이드분과 함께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너무 근데 이거 내부 고급 정보가 너무 퍼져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내용들은 대체로 그러니까 한 사람만 쓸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그걸 썼으면 그 다른 사람들이 이걸 똑같이 하면 안 되는 아주 예.
그렇죠. 네. 네. 그렇죠.
<laughs>
문제 자체가 일단은 그럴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에요.
네네.
네.
그래서 그거를 따라한, 이렇게 보통은 요- 그림을 그리려면 많이 따라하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이건 따라할 수도 없고 따라하면 음, 요새는 컴퓨터가 곤란입니다.
그쵸. 네. 그쵸. 그렇죠.
네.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자기소개서 이런 것도 이걸 채점하는 교수님들은 이게 뭔가 패턴이 있다 그러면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이제 본인의 어떤 생각으로 잘 쓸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하시는 가이드 역할인 거죠.
네, 그리고 어, 보통은 <laughs> 선생님이 써준 그러니까 그, 거와 학생이 직접 쓴 거와 라고 했, 봤을 때 어, 제가 조금 경험이 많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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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학생이 직접 쓴 것이 훨씬 더 네, 합격률이 예, 합격률이 높았습니다.
진정성이라던가 뭐, 예. 그렇군요. 어떤 수치에 어떤 입각해서 전해드리는 말씀이니까요. 전혀 이제 뭐 의심하시거나 뭐 이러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일단은 뭐 비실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얘기를 나눠봤으니까요. 여기까지 일단 하고, 예, 다음 컨텐츠로 또 한번 인사드리는 걸로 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또 불러주시는 거예요.
예, 뭐 자주 찾아뵈야죠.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